디앤디파마텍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구독자와 함께하는 채널 내일은 오르는 오름주식티비고요. 자, 최근 디앤디파마텍 주가 흐름이 상당히 좋죠, 여러분들. 예, 상당히 좋아요. 오늘 또 십사 퍼센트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십오만 육천 원까지 지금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지금 최근에 디앤디파마텍이 올라가는 이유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 미국 바이오 기업 메세라 이거를 노보디스크하고 화이자 간의 인수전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노보디스크 같은 경우에 현재 오십육 달러에 우리가 매수를 하겠다. 화이자는 아, 우린 칠십삼 달러 줄게 라고 하면서 거기에 대해서 이 디앤디파마텍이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커지면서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데요. 근데 사실 얘네들이 뭐 우리가 인수를 하겠다라고 얘기했지 인수하는 건 아니잖아요. 무슨 말이냐면, 자, 디앤디파마텍하고 노보디스크하고 화이자하고 같이 저기 현대고등, 현대고등학교 동문이라고 해보죠. 현대도 동, 현대고 동문. 그럼 제가 전화하는 거예요. 야, 노보야, 너네 우리 주식 좀 산다고 얘기 좀 해줘. 화이자 너희들 산다고 해줘. 얘가 오십 부르면 니네 육십 불러. 뭐 얘네가 육십 부르면 너 칠십 불러. 어? 부탁 좀 할게. 이게 뭐예요? <laughs> 여러분들 주가 조작이에요. 근데 여러분들 안 할 것 같죠? 이런 것들이 한다니까요. 예. 이걸 뭐 금감원에서 어떻게 잡아요? 못 잡죠, 여러분들. 근데 사실 여러분들 디앤디파마텍 여기가 이미 전고점 돌파 자리라 그래서 한번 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았어요. 여기 보시면은 시월 이십삼일 보이시죠? 시월 이십삼일 여기 여기 옆으로 횡보, 횡보하고 있는 자리 보이시죠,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은 제가 시월 이십삼일 날 아까 제가 체크한 부분에서 저희 매수가 들어갔어요, 여러분들. 이제 뭐라고 설명하는지 한번 잠깐 보시죠. 어? 짝꿍댕이 만들어줄 수도 있어요. 여기를 더, 더 때려서 여기까지 만들어줄 수 있어요. 그리고 다시 올라갈 수도 있다라는 거죠. 왜냐면 지금 이 디앤디파마텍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겠지만 이슈가 많이 있어요. 이슈가. 여러분들 제일 많이 알고 계시는 메세라, 네, 메세라 이슈가 있고 이러한 굵직굵직한 이슈가 있기 때문에 주가가 현재 끝난 게 아니란 말이에요. 기술 이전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마일스톤에 로열티에 이런 것들이 가득하고 무엇보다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금융투자하고 은행하고 기금이 그래도 지속적으로 매수를 하, 해주고 있기 때문에 아직은 가능성이 있다라고 좀 보여지고요. 막 제가 가능성이 있다라고 올라간다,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죠. 자, 여러분들 만약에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한테는 제가 혜택을 드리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제 구독자님들한테는 제가 매수매도 신호를 드리고 있단 말이에요. 여기 공일공 삼구육구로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매수하는 자리에서 매수합니다 라고 문자를 드리고 있고요.
매도해야 될 자리에서는 매도합니다 라고 문자를 드려요. 그리고 그저께 이십팔 일 날 제가 한올바이오파마를 또 매수 신호를 드렸어요. 오늘 촬영한 영상 한올바이오파마 보시면은 거기에 나와 있거든요. 뭐 그거 두 개만 합쳐도 지금 몇 프로 수익이에요? 십칠만 원에서 이십오만 원까지 올라갔잖아요, 여러분들. 오십 퍼센트가 올라갔는데, 그리고 한올바이오파마 이십 퍼센트. 뭐 일주일 동안 몇 프로 먹은 거예요? 칠십 퍼센트 먹었잖아요. 그러니까 단순히 영상만 보시면은 내가 사야지 하면서도 까먹어요. 자, 제가 이 서비스를 만든 게 저 때문에 만들었겠어요? 여러분들 때문에 만든 거예요. 왜? 여러분들 본업으로 바쁘시잖아. 본업으로 바쁜데 언제 종목 보고 있어요? 문자라도 한번 오면은 밥 먹다가 점심 먹고 나서 이쑤시면서 어 한번 볼까? 어 이거 괜찮네? 한번 들어가 볼까? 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기서 고민하지 말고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제가 어떤 기준으로 종목을 발굴하는지에 대해서 제가 잠시 설명드릴 테니까 그거 보시고, 이제 중요한 건 현재 자리잖아요. 디앤디파마텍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이 부에서 설명 이어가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주식에서 여러분들이 제일 어려운 게 뭐예요? 어디에서 사야 될지, 그리고 언제 팔아야 될지, 이 부분이 제일 어렵잖아요. 그러면 결국 사는 것과 파는 것의 구분은 뭐가 될까요? 결국 이러한 부분, 주가가 추세가 전환되는 부분을 우리는 저항이라고 해요. 그리고 반대로 주가가 다시 한번 이렇게 반등이 되는 부분을 뭐라고 하죠? 우리는 지지라고 합니다. 결국 지지에서 매수라는 걸 하고 저항이 나오는 부분에서 매도라는 걸 하죠. 자, 그러면 지지와 저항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이제 그게 포인트인데요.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지지와 저항을 결정하는 것에는 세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알고 계시는 캔들이, 두 번째는 여기 보이는 이평선입니다. 세 번째는 여기 보이는 거래량입니다. 캔들과 이평선과 거래량이 합쳐서 완성되는 게 우리는 추세라고 하죠. 보시는 것처럼 제가 이제 이 추세를 밑줄을 그어놨는데요. 자, 이런 자리에서는 우리가 뭘 하면 되죠? 매수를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런 자리에서는 매도를 하면 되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런 생각을 하실 겁니다. 왜 여기에서 저항이 나올까? 그리고 왜 여기에선 지지를 받을까? 라는 게 이제 궁금해지실 텐데요. 자, 이런 것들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론 가격과 실제 가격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론 가격이라는 거는 우리가 알고 있는 펀더멘탈, 즉 애널리스트들이 보고하는 어떠한 이 종목의 에비타를 분석해서 만들어진 게 이론 가격이고요.
실제 가격이라는 거는 실질적으로 주가를 사는 사람과 파는 사람에 대해서 투자 심리 작용할 때 실제 가격이 형성됩니다. 이 이론 가격과 실제 가격 간의 가격 갭이 발생하겠죠. 이거를 우리는 뭐라고 하냐? 괴리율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그 괴리율을 수식화해서 만든 어떠한 그러한 보조지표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은 바닥에 이렇게 다이아몬드가 보이실 겁니다. 이러한 자리에서 매수를 하고 여기 보이시는 파란색 다이아몬드가 보이실 텐데 이 자리는 고점 신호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서 매도 신호라는 거를 드리고 있죠. 그러면 실제 제가 이렇게 매수 신호와 매도 신호를 토대로 종목을 사고 판 종목이 있는데요. 자, 본 영상은 제가 오 개월 전 날짜 보시면은 여기 삼성전자 사월 이십구일 날 핵심 포인트라고 해서 마이크로소프트 실적 발표 관련돼서 앞으로 주가가 올라갈 것이다 라고 설명을 드리는 영상이에요. 이때 주가는 오만 오천구백 원이었고요. 잠시 한 십 초 정도만 같이 영상 보시도록 하죠. 위치에 있습니다. 그러면 보시면 지금 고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가격에 형성이 되어 있고요. 저점 같은 경우에는 예, 여기 보이시는 예, 이 가격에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 지점은 한 이 지점이 되겠죠. 근데 제가 다른 종목과 다르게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다우지수나 아니면은 뭐 다우나 그 다음에 그 코스피 지수나 이런 다우나 뭐 내용을 요약해 드리자면 뭐냐면, 자, 주가는 여기가 고점, 여기 이 자리가 강력한 뭐가 되는 거예요? 저항대가 되는 거고요. 자, 지금 이 자리가 뭐냐? 지지대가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적어도 이 고점을 찍고 나서 주가가 하락하고 나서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왔지만 고점을 뚫지 못하고 다시 한번 이 자리가 왔기 때문에 쌍바닥을 형성해 주면서 주가가 다시 한번 칠만 원 이상으로 올라오게 된다라고 설명을 드리는 영상이죠. 영상 속에서는 오만 오천 원이었지만 지금은 어때요? 구만 사천이백 원까지 올라왔죠. 자, 여기까지 시청하신 고객분들, 네, 투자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작은 선물을 하나 드릴까 하는데요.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신 분들도 계시지만 일부 많은 구독자님들께서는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실시간으로 매수와 매도 타점을 공유받고 계시는데요. 자, 지금 여기 보이시는 엘에스 일렉트릭처럼 지지를 받는 자리에서는 제가 네, 매수합니다 라고 문자를 넣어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저항을 받는 자리, 이러한 자리에서는 매도합니다 라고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다시 여기처럼 지지자리가 오면은 다시 한번 매수합니다 라고 문자를 보내드리고요. 다시 한번 여기 이렇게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는 매도합니다 라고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그 많은 구독자님들이 저한테 이런 질문을 하세요. 저 다 물려있는데 어떡하죠? 그러면 내가 가진 종목들이 만약에 다섯 종목이다. 그러면 다섯 종목에 백만 원씩 들어갔다라고 가정을 하면 십만 원씩만 부분 손절하셔가지고 오십만 원 정도만 한번 따라가 보셔도 되겠죠. 아니면 단순하게 흐름만 지켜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돈 들어가는 거 아니고요. 네, 오름주식티비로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알림 신청이 완료가 되면서 실시간으로 매수하고 매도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 여러분들이 하셔야 할 거는 그냥 문자 받아보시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문자 받아보시고 이러한 저점 자리에서는 매수 신호 받아보시면 되는 거고요. 이러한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는 매도 신호 받아보시면 됩니다. 꼭 사야 되나요? 라고 질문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꼭 사실 필요는 없고요. 흐름만 보셔도 되고 매수 매도 타점 받아보시면서 실시간으로 주식 실력을 향상시키면서 시드도 조금씩 늘려가실 분들은 여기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번 주에만 여러분들 오십 퍼센트 올라갔어요. 너무 아깝다. 저하고 같이 들어가셨으면 지금 오십 퍼센트 수익인데 너무 아깝죠. 제가 이제 디앤디 파마텍을 분석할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종목이 뭐냐면 알테오젠이에요. 알테오젠도 얘가 어디까지 올라왔어요, 여러분들? 여기에서 여기까지 올라왔잖아요. 삼십칠만 원까지. 지금 얘는 시, 우리가 시, 그, 시, 뭐라 착시효과에 여러분들 많이 올라간 것 같지만 얘도 오십만 원까지 올라가면 이렇게 내려앉아요. 여기에 다 표현을 해야 되니까. 예. 얘도 삼십오만 원, 십오만 원에서 삼십오만 원까지 올라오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차익 실현 물량이 이렇게 나왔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은 두 배 좀 안 되게 올라갔단 말이에요. 물론 이제 디앤디 파마텍 같은 경우에는 이, 이, 이 알테오젠 같은 경우도 이런 스토리가 없었던 게 아니에요. 제가 지금 캔들 차트를 짝, 조금 봐서 그렇지 보시면은 예, 똑같아요, 여러분들. 삼만 원에서 시작했어요. 그리고 나서 얘는 어디에서 지지 저항을 받았어요? 맨 처음에 여기 보이시는 이십만 원에서 지지 저항 받았단 말이에요. 거의 비슷해요, 얘랑. 예. 그러니까 지금 자리에서 얘가 알테, 알테오젠처럼 지금 추세가 끝난 게 아니라고. 디앤디 파마텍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이 화이자가 작은 회사가 아니잖아요. 네. 화이자하고 지금 노보디스크가 서로 인수전을 하고 있는데 지금 자리에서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보통 우리가 오십 퍼센트가 주가가 올라가잖아요. 그럼 뭐가 나오냐면 차익 실현이 나올 수도 있어요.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적삼병이에요. 캔들 적삼병.
지금 이렇게 해서 적삼병이 세 개가 출현해 줬거든요. 그러면 어, 이틀 정도 이렇게 꺾어서 조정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현재 자리에서 지금 십오 퍼센트까지 올라오고 이게 시가총액이 이조 칠천억인데 잘하면 오늘 이게 상한가까지도 감아줄 수 있는 자리기는 하거든요. 네. 근데 이제 금요일이다 보니까 주말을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만약에 얘가 오늘 상한가까지 감아준다라고 하면은 월요일날도 한번 뭐 기대해 볼 수는 있죠. 근데 어찌됐든 지금 전일날 십오 퍼센트 올라가고 오늘 십육 퍼센트 올라갔잖아요. 얘가 만약에 이십삼 퍼센트까지 올라갔어. 그러면은 단기 고점에 대한 대응, 대응은 하셔야 돼요. 예, 떨어질 수 있어요. 예, 떨어진다고 하니까 이 또, 또 이 슬라이드 해가지고 빨리 감게 해서 거기만 뭐, 와, 이제 떨어진다 해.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더 올라갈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어요. 항상 여러분들은 여기에서 더 올라갑니다, 더 떨어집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항상 여러분들이 세력 입장에서 고민을 하셔야 돼요. 지금 여기서 더 올리는 게 맞는 건가, 떨어뜨리는 게 맞는 건가. 자, 메이저들이 주가를 올리는 이유는 뭐예요? 결국은 이것 때문에 얘네들이 주가를 올리는 거예요. 차익 실현 때문에. 그러면 얘네들이 원하는 건 지금 자리에서 차익 실현을 할 수 있는가를 생각하는 거예요. 차익 실현을 할 때 얘네들이 천억을 가지고 작업을 했다라고 하면 천억을 여기에서 한 번에 다 팔 수가 없단 말이에요. 여기서 조금 팔고 여기서 조금 팔고 조금 팔면서 내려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주가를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올리는 이유가 뭐냐면 실질적으로 제가 매수 사인을 여기에서 드렸잖아요. 이십삼 일 날. 그죠? 이십삼 일 여기서 드렸는데 만약에 여기 이십오만 원에서 차익 실현을 한다라고 하면 얘네들이 여기에서 이렇게 쭉 점진적으로 내려오면서 매도를 하거든요. 그러면 평균 가격이 얼마가 되냐면 이십만 원이 되는 거예요. 이십오만 원이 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은 이십오만 원에 팔 수 있지만 얘네들은 물량이 많기 때문에 여기서 좀 팔고 여기 좀 팔고 좀 팔고 좀 팔고 좀 팔고 내려서 여기에 대한 평균치가 고점과 저점의 오십 퍼센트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개인들을 털어내려고 하는 거예요. 얘네들이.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디앤디파마텍 후속 대응 중요하잖아요. 지금 더 올라갈 수도 있고 조정 이후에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올 수도 있는, 지금은 신고가 영역이기 때문에 지금이 끝났다라고 볼 수가 없어요. 장기적으로 보면 얘가 오십만 원까지도 갈 수가 있기 때문에 디앤디파마텍 혹시라도 관심 있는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작은 선물 드릴 텐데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알림 신청 완료되면서 제가 실시간으로 매수매도 타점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거 받아보실 분들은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후속 대응 어떻게 해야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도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차트 나의 사랑, 음원은 나의 힘, 상은 나의 별, 그리고 넌 나의 영감. 난 느긋한 남자.